상대 다 모르는 사람들인가?
어, 저기 용병팀이야.
그러니까.
아예 용병만 뛰는 팀.
조끼도 없네.
음, 나 예전에 저기 몇 번 많이 가봤어.
어때요?
저기 선출들 좀 오는데 용병으로 못해.
음,
드리블만 존나 쳐가지고.
안 맞아가지고.
안 맞아, 안 맞아. 맞을 수가 없어.
살짝 할게요. 오.
결국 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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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줘. 응.
아, 승현이도 안 났구나, 오늘.
음. 진짜 이 팀한테 지면 반성해야 돼.
저번, 저번 주 팀이 진짜 빡셌어요.
아, 존나 잘한다며. 뭐 중랑 걔네지. 저번 주.
중랑, 그 상비군이랑 이십, 삼십 대 후보가 걔네랑 해서 이겼어요.
어. 아,
그 중랑 구청장배 있잖아요.
아,
거기서 걔- 그 팀이 이겼어요.
어. 와, 상, 상비군이야?
예, 잘해요.
와, 잘하네.
용친 축구회더라고요. 어, 저번 주에 했던 팀이 용친, 용친 축구회 그 청년부더라고요.
음, 음, 음.
그 맨지 에프씨?
아,
인스타에 그 결과 올렸는데 다른 팀이 저랑 이제 저 저희 계정이랑 팔로우하고 있는 팀이 그 팀 진짜 잘한다고요.
음, 음, 음. 아, 진짜?
자기 팀도 그, 그 팀한테 완전 두들겨 맞고 왔다고 그래.
음, 어,
음, 니시만큼 잘한 것 같아요. 재석이 형도 니- 그래서 니시만큼 잘한다고.
음, 아, 나이스다. 아, 저럴 때 헤딩하는 애가 있어야 돼.
상윤이세.
굳이 발로 하려고. 헤딩했으면 골인데, 그냥.
안 맞네 저기.
안 맞아, 저기. 첫 쿼터는 그래도 잘 이렇게 좀 한다? 근데 뒤로 갈수록 애들이 이상해져.
음, 의욕이 떨어지는구나.
어, 많이 이상해져. 막, 뭐 용병 무조건 선수들만 데리고 막 뽑고 막 그래.
음,
근데 막 좀 이상해.
얘네가 케이파이브 팀이 있나? 그럴 거야.
아, 그래요?
어.
어, 아우 잘랐어.
왔어?
늦게 왔네.
네.
우리 상대 바뀌어가지고.
바뀌었어요?
어, 팔콘.
원래 뭐 팔콘인가? 여기는 딴 데예요?
어, 용병팀이래. 현동이 형, 아 현동이 형 저기 레플.
어, 잘해 보이는데?
그 선출들만 뽑는 게 케이파이브 애들 연습시키려고.
음,
어.
독립구단 같 그런 느낌인가?
응. 여기 기독교 팀이야.
어,
교회에서 후원하는 팀이라 돈이 있지. 돈이 많아.
감독이 없어요?
감독 있어. 케이파이브 이런 데 있는데 여기 밑에는 그냥 그거 관리 매니저만 있어.
어, 현동이 형 동생 아니야?
맞아. 지금 인원 부족해서 절로 간 거야.
현동이 형 동생 잘하는데.
음. 아, 발가락 개 아프다. 씨.
어헤이.
왜 지훈이가 오른쪽 보지? 지훈이 왼발이라
어? 그러네.
저 불편할 텐데.
동욱이 형이 맨날 왼쪽 봐서 그럴걸?
아, 물어봐, 물어, 물어볼게요.
우준이랑 뛸 때 왼쪽만 봐가지고 동욱이 형이.
야, 지훈아 왼쪽 오른쪽 안 불편해? 안 들리네.
응. 반대 반대.
밀어. 어이.
오이.
아, 오비야 오비야.
나이스 패스. 못 찍었다. 야, 진우 형도 있구나 저기.
음. 쟤네 둘 갔다 맞아.
근영이 형.
어?
지금 볼 잡은 사람 진우 형이에요?
어.
어.
인원이 없어. 쟤 현동이 형 동생도 있어 저기.
아, 추, 어우 씨, 발가락 개 아픈데? 아, 아, 씨.
얼었어요.
잘하네.
오우.
확실한 스타일.
저 저거 그건 줄 알았어요. 코트.
잘한다.
지훈아 안 불편해? 오른쪽? 오른쪽 안 불편해? 다- 동혁한테 말해.
내가 말해야겠다.
쟤 있으면 빌드업을 할 수가 없어, 지훈이 형.
어, 형 달라 그래, 달라 그래.
형 말, 형 말이 맞네요. 저기 팀이 일 쿼터는 좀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다가.
어. 그지?
네.
어, 저러다 망한다니까? 내가 저기 팀 진짜 한 열 번은 나가봤거든?
음.
항상 그랬어, 항상.
오, 됐다.
쟤네가 평일도 있어. 동욱이 형! 동욱이 형! 지훈이랑 자리 바꿔요. 지훈이가 왼발잡이야.
<laughs>
아, 바꿔, 바꿔. 예.
일단 바꿔봐, 바꿔봐 한번. Nice, nice, nice. 말이 없었어 저기.
아.
음, 드리블 하네.
음, 쟤네들 이제 상위팀에서 온 애들이야.
어,
응, 몇 명 있어. 한 네다섯 명 될 거야. 항상 그래.
유명한가 보네요. 그래도 저 팀이.
상위팀은 잘해.
음.
뭐 리그 막 우승까지는 못해도 항상 상위권이더라고.
케이 파이브요? 케이 쓰리?
옛날에 그런 팀이었어. 옛날 그 클래식이랑 챌린지 바뀌기 전에 있잖아.
어, 그러면은 케이 쓰리, 케이 포 그 팀이었나 보네.
그때 어 그때 케이쓰리, 케이포 팀이었어.
막 그 막 시민축구단 있고 그러면은 완전 그거네.
그때. 맞아 맞아 맞아. 어 어.
얘네 완전 독립구단 그런 스타일이라.
음.
음.
약간 다 수당 받고 뛰는 사람들이구나 그러면.
음. 그 밑에 막 일반인들 그 강의 이런 것도 해주고 레슨도 해주고 그런 데거든.
음. 오호호호.
지원이 잘한다?
음, 잘하네요. 없어요? 아, 없어 아닌 것 같은데.
축구를 신어.
다음, 다음 이 쿼터에는 정현이나 진우 형 왼쪽 백 뛰어야 되니까 정현이나 가겠는데.
음.
어.
그치.
아니야, 어차피 뛰다 보면 떨어져. 원래 축구, 축구 그 축구할 보통 검은 떼잖아.
음.
좋은 건 아니지. 자기 그런 거 좋아하잖아.
나이스. 올려.
오.
어우, 까비.
동욱이 형 나오면 뒷방을 안 먹는다.
빨라갖고 뒤에 짬을 잘 가요.
어. 동욱이 형이 빨라. 근데 나이 먹어서 근데.
아니, 씨.
<laughs> 오랜만에 해가지고.
응.
어, 됐다.
오.
나, 아, 아우, 아까워.
어, 저.
잘 올렸는데.
어, 아이씨. 맞으면 다리 깨지고.
됐다.
좋은 거 같네.
왜?
씨, 벌레인 줄 알았.
<laughs>
안 맞네.
음, 근데 항상 저래.
저거 자주 나오네?
점점 하면 할수록 하기 싫어할 거야, 쟤는.
비 오는 날
<laughs> 약간 목적이 없는 팀은 좀 그래요.
맞아. 어, 절대
잘 봤다.
뭐
우리가 저기가 항상 비어. 저 미드 자리가 저기가 한 명이 봐줘야 되는데 미드가 한 칸 내려줘야 되는데
음. 다 몰려요?
어 자꾸 앞에 시선 집중돼가지고
응. 몸 치는 밑에 있어.
잘한 팀 만나면 저거 방금이었으면 진짜 존나 위험했다.
바로 역습이었네.
그지?
근데 아까도
근데 항상 역습 맞을 때 저기가 비어서 맞더라.
이거 이걸 왜 한 거야 저거.
오, 훈바훈바.
근데 이거
쟤 선수 누구였지?
오.
이것도 슈시. 그때는 수시 먹었나? 어, 어, 어. 오, 진리.
형, 저 패딩 좀 갖고.
오케이.
좀.
민영이 형, 형 이제 나이 먹어서 안 돼.
어?
동현이 오빠 한 달 뒤에 몇 살이야?
지금 지금 달라요.
스물여덟이네.
탄탄탄.
나가.
야, 그 추견 톡방 있어? 추견 톡방에 우리 팀 들어올 사람 좀 모으면 안 될까?
너 왜 나한테 그래?
아니, 나는 추견이 이제 나갔으니까.
오빠 그럼 모집글 작성해서 나한테 보내.
아, 재석이 형이 재석이 형이 구하라 그래가지고 민규한테도 물어봤는데 민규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.
아 진짜? 동현 오빠. 오빠 이제 스물여덟이야?
스물일곱.
아니 내년에.
네, 스물여덟.
오빠 언제 그렇게 늙어진 거야?
그러니까
오빠 젊었잖아 원래.
아, 스물여덟이 늙어.
스물다섯, 스물다섯까지만 해도 그랬었는데
옛날 얘기다, 옛날 얘기.
진짜 엄청
와 내년에 스물다섯이야.
볼 나갔다.
그
올라갔어요?
어, 저 반 저기 금융구역이 써져 있는데 저 뒤쪽.
제가 들고 올게요.
난 내년에 서른다섯 되는데. 씨.
스물다섯 갑자기.
아니, 세- 너무, 너무 빨라요.
진짜 빨리 가지, 시간.
작년엔 공부하느라 거였고.
내 이 팀 처음 들어갔을 때가 스물일곱이었어.
음, 아, 진짜 오래됐네.
진짜 오래됐지. 그지?
저도 이제 거의 이 팀 들어온 지가,
응.
음,
나도 그 처음 막 들어갔을 때는 그래도 조금 나, 나쁘진 않았거든, 몸이? 그 정도는 아니었, 지금 정도는 아니었는데,
저도 삼 년 됐네, 이 팀 들어온 지. 진짜 오래, 삼 년도 진짜 오래 한 거.
그때는 우리 팀 진짜 못했어.
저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여기서 멤버가 거의 반이 달랐어요.
응, 응. 그치. 그때도.
거의 반이 아니라 세, 거의 세네 명 빼고는 다 달랐어요.
응, 그치. 동욱이 형이랑 나랑 재석이랑 진짜 이 팀 제대로 만들어 보려고 노력 진짜 많이 했다.
<laughs> 처음에 저 들어왔을 때 정현이랑 석영 형이랑 너무 헷갈렸어요.
음,
둘, 둘 다 윙백이지.
음.
그래갖고 저 동욱이 형, 아 지훈이구나. 지훈이도 빠르네.
쟤도 어리잖아, 그지?
네.
이십 대 초반인가?
구구야, 구구.
구구.
승현이도 구구에 구팔 구구가 되게 많아.
그치. 경서가 구팔이고.
네.
간다, 간다!
어이, 나이스. 좀 뭔가?
내가 줄게.
<laughs> 딱 이로 하면 될 것 같아요.
이.
네. 한 일 점 칠? 아니면? 감사합니다.
나이스.
제가 용병인가 수미가 우리 팀?
조끼 입은 사람이요?
어.
네.
수비를 안 하네. 수미인데. 옷만 봐도 알지.
아, 끝났구나. 일 쿼터, 일 쿼터.